불멍 파티 합니다. 금산 인삼축제 전국작자 전시 저녁 파티 합니다. 삼계탕 백숙도 빠글빠글 뽀글뽀글 끓고 있습니다. 우리의 사랑도 깊어만 가고 바글바글 보글보글 웃고 있습니다. 닭갈비가 지글지글 자글자글 익고 있습니다. 빨랑 문 닫고 오세요. 아, 오늘도
동영상이에요?
예, 참 멋집니다. 누구네 집인가 여기.
뚝딱이 공방 멋지다.
멋지다.
뚝딱이 공방 목이 많다.
자, 우리 멋진 모습 뚝딱이 핸드메이드 공방 참 좋은 사람들만 모여 있는 거야. 경씨 많이 드세요. 내가 술 사러 갔다 올게요.
잘 먹겠습니다.
예.
이동호 뒤통수만 남았네.